예, 안녕하세요. 김대기 커피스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리스타의 의미, 바리스타가 뭐 하는 사람인지, 예, 바리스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하나 빠졌죠? 다시 한번 적을게요. 바리스타. 어느 나라 말이죠? 네, 영어? 아닙니다. 이탈리아어죠. 자, 영어로는 뭔가요? 영어로는 바텐더라고 부르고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적당한 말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주방장이라고 직역을 할 수가 있겠지만 주방장은 아닙니다. 자, 우리가 뭐 이탈리아어나 뭐 Spanish 이런 거는 우리가 모국어만큼 다 하시죠, 전부 다. 영어는 물론이고. 어디서 꺼내야 될까요? 바에서 꺼내죠, 바. 주방장은 주방에서 꺼내야 되죠. 저 바리스타는 바 안에서 일하는 사람. 예, 영어로도 바텐더, 바 안에서 일하는 사람. 네? 주방에서 일하는 주방장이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은 그럼 주방장, 셰프가 나쁜 직업이냐 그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바에서 일하는 사람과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의 직업은 특성상 다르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바리스타는 죄송해요. 바텐더는 주로 뭘 만드는 사람인가요? 네, 술을 만드는 사람이죠. 네, 칵테일 같은 거를 주로 만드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탈리아의 바에서 일하는 사람, 바리스타는 주로 뭘 만드는 사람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커피만 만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거는 이탈리아에 안 가본 사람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뭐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저는 이탈리아에서 좀 살다 온 사람입니다. 발음도 그렇고, 그죠? 예, 뭐냐면 이탈리아에서 제가 한 8일을 살다 왔습니다. 8년 아닙니다. 8년 아니요. 예, 8밤을 자고 왔는데, 물론 이탈리아의 바에서도 커피만 파는 집은 있기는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탈리아의 바에는 다 가보셨겠지만, 뭐 궁금한 분들은 뭐 저녁에 타고 지금 점심 먹으러 가보세요. 이탈리아 가보시면 식사 판매합니다. 그죠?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는 안 팔아도, 예, 뭐죠? 파스타, 예, 그 다음에 피자 같은 거를 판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바리스타가 커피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음식, 요리에 대한 지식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예, 이탈리아 사람들이 프랑스 사람만큼 아니죠, 보다 더 와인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의 바에서는 와인, 즉 술을 취급해서 바리스타는 실제로 커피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술이란, 와인 같은 술에 대한 지식이나 이런 모든 걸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바리스타가 뭐 커피 전문가 이런 의미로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사실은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자, 지금부터 바리스타의 커피학적인 뭐죠?
바리스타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리스타는 커피 전문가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죠? 내가 사용하는 커피 머신 한번 붙여주실래요? 네. 내가 사용하는 머신, 내가 사용하는 원두, 시럽, 소스, 우유 같은 거를 조합해서 맛있는 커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커피 능력자. 이런 바리스타에 대해서 10% 내지 20%밖에 얘기한 게 아닐 겁니다. 두 번째 바리스타의 존재 가치는 뭐죠? 바로 관리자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즉 지배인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커피만 시간만 때우고 가는 사람이 아니라, 커피만 만드는 것도 아니라, 예, 청소 상태가 어떤지, 예, 완벽하죠 거의. 예, 우리 커피스쿨은. 그 다음에 더운지 추운지, 또 음식을 다루는 사람, 우리 바리스타도 음식을 다루는 사람입니다. 그죠? 예, 선입선출이라고 얘기하죠. 먼저 들어온 걸 먼저 사용해서 적어도 유통기한은, 적어도 유통기한은 지켜낼 수 있는, 예, 그런 능력자, 예, 이런 것도, 예, 저 관리자의 역할까지 포함해서 바리스타에 대해서 40%, 50%밖에 얘기한 게 아닙니다. 자, 세 번째 바리스타의 가장 큰 존재 가치 덕목은 바로 뭘까요? 바로 서비스입니다. 이게 바로 바에서 일하는 사람과 주방에서 일하는 사람의 근본적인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많은 바리스타들이나 많은 커피숍 오너들이 바를 손님과 바리스타를 나누기 위한 만리장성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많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손님들이 바 안에 쑥쑥 들어오면 위험도 하고, 예, 위험도 하고 또 뭐죠? 위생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쑥쑥 들어오지만 안 되지만, 근데 그 바라는 거는 뭐라고 생각하셔야 될까요? 바로 손님과 바리스타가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나왔던 제 닮은 그 이성균 아시죠? 예, 조금 뉘앙스는 다르죠. 예, 근데 그 친구가 나왔던 파스타라는 그런 드라마에 보면은 그 이성균 주인공이죠. 이성균이가 짝다리 짚고 뭐 이런 막대기 하나 들고 다니면서, 예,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서 막 욕해가면서 빨리 막 이렇게 했습니다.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훌륭한 직업인데 왜 그렇게 해서라도 그 막 복잡한 이탈리아 요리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뭐 파스타, 뭐 피자, 또 뭐가 있죠? 스테이크, 뭐 종류도 많죠. 그런 것들을 음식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또 맛있고 건강하게 손님들한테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즉 닫힌 공간에서 일하는 게 바로 셰프고 주방장이라는 겁니다.
근데 바는 뭐죠? 열린 공간입니다. 근데 지금의 우리 대한민국이라고 규정하기는 싫지만, 예, 어쨌든 우리 주위에 있는 카페들이, 바들이 점점 좁아지고 높아집니다. 좁아지는 거는 뭐죠? 예, 테이블 하나 더 놓으려고 좁아지고, 높아지는 거는 뭐예요? 아이스크림도 팔아야 되죠. 와플도 팔아야 되죠. 뭐, 예, 또 뭐 팔아야, 빵도 팔아야 되죠. 예, 또 스콘도 팔아야 되죠. 예, 물론 그거 파는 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근데 팔아서 월세도 내야 되고 세금도 내야 되고 또, 예, 비싼 임금 우리, 예, 메인 바리스타 월급도 줘야 되고, 그죠? 당연히 해야 되는데, 즉 뭐죠? 그렇게 된다면은 그렇게 점점 바가 막혀져 버린다고 좁아 버린다면, 그죠? 예, 원래 뭐 우리가 굳이 이탈리아 사람들이 하는 만큼 똑같이 할 필요는 없지만 이탈리아에서 추구했던 그 바, 열린 공간, 즉 손님과 바리스타가 소통하기 위한 공간이라는, 예, 바리스타의 바의 의미는 점점점 퇴색되어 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예, 자, 그래서 커피 잘 만드는 거 저한테 돈만 내고 시간만 투자하세요. 그게 뭐가 어렵습니까? 때려가면서 예, 시키면, 예, 금방, 예, 커피 만드는 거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바리스타는 뭐, 바리스타 가장 큰 덕목은 뭐라고요? 서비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여기가 뭐 차밍스쿨도 아니고 제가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사실 진짜 이거는 타고난 부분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리스타. 우리가 손님, 제가 이 구독하시는 분들도 손님으로서 식당이나 카페에 가보실 겁니다. 한번 매일 느끼는 게 뭐예요? 아무리 맛있고 장사가 잘 돼도 이 집은 왠지 정이 안 가는 집이 있고, 설사 처음 갔는데 맛이 없다 손치더라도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싶은 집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뭐죠? 커피가 돈을 벌어주는 게 아니라, 예, 사람이 커피를 만들고 사람이 커피를 마시고 사람이 돈을 내는, 사실은 사람의 문제가 저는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좀 흥분한 김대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